Don't break. 안돼, 부수지마. 방금 이거 돌 들었는데 뭐지? 뭐야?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전락적인 troller 배드워즈 솔로입니다. 어? 김짱돌입니다. 와우. 일단 오늘은 제가 어떤 트롤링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스카이워즈에서 배드워즈 NPC를 만난다면 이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일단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PVP 모드 영상에서 마이오 4층을 언급한 적이 있었잖아요. 맞죠? 근데 그분이 마이오 4층 아니라고 하니까 서버에서 만나가지고 막 욕한다거나 그런 일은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알겠죠? 진짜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간다 뿅! 자, 첫판 이 맵인데 이 맵은 조금 빠르게 준비해줘야겠죠. 아무래도. 맞죠? 난 템 대충 챙겨주시고. 뭐야 이거 물이랑 용암이 같이 뜨네. 이거 실화야? 오케이. 일단은 자, 모자 신발 바꿔주시고, 자, 템 세팅 대충 해주고, 자, 제발. 아, 일단 나무 뜨는 것도 정말 좋긴 한데, 일단은 먼저 저는 딴 건 상관없이 무조건 빠르게 트랩 먼저 한번, 아, 트랩이래. 트롤링 먼저 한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침대를 만들려면은 실 12개가 필요하죠? 양털 하나에 실 4개니까 지금 몇 개지? 오, 딱이다. 이거 만들어주시고. 야, 여기 작업대 없냐 이거? 나 무서운데? 작업대 만들어가지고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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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자, 만듭니다. 자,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사운드 들어주면서. 오케이, 와우. 그 다음에 좀 섭섭하니까 여기서 바로 이거 표지판까지. 와우. 이제 올라가서 한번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바 벗고. 야! 전 착한 사람이에요, 님들아. 졸로 가, 임마. 전 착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자, don't break bed. 뭐야 이거? 베드. 됐다. 이렇게 해놓고 제 닉네임은 바로 배드워즈 솔로인데, 잠깐만, 지금 한 명 남았죠 이거? 오, 이쁜이가 마지막 남았는데? 지금 저를 보고 오고 있죠 이거? 근데 뭔가 생긴 게 꿀잼 친구가 아닌데 이 친구 뭐지? 야, 옆에 뭐 딸고 있는 친구들 왜 이렇게 많니 너? 어? 왜 이렇게 많어? 야, 얘가 나 때릴 것 같아 느낌이. 야, 쏜다. 야, 쏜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laughs> 뭐야, 이가 죽여주는데 이거? 너 설마 꿀잼 친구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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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꿀잼 친구야 친구야? 야, 얘가 막 나 죽일라 그래. 어? Hi. <laughs> 어, 안녕? 뭐야? 야, 얘네 좀 어떻게 해봐. 얘네가 막 나 계속 막 공격해. 아파, 나 아파. 얘가 죽여주려고 하는데 계속 안 죽죠 얘가? 스켈레톤이? 스켈레톤 이거 데리고 오면 안 되는데 이 친구?
어? 뭐야? 아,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느낌이? 아, 이거 지금 스켈레톤 가두려고 하는 거네 보니까 느낌이 맞지? 야, 이 친구 꿀잼 친구였잖아 이거. 어? Hi. 안녕? 안녕 이쁘니? 이거 뭔가 바로바로 반응하는데 이거 첫 판부터? 와, 이거 반응 좋아 여러분들. 얘들이 날 공격 안 해요 진짜. 원래 막 활 쏘고 난리 날 텐데. 응? 아, 뭐야! 얘 왜 떨어졌어? 어? 뭐지? <laughs> 이거 개사기인데 여러분들? 야, 닉네임 IM눈 뭐야? 어? IM눈 뭐야 이 친구? 어? 그때 누비킹이 생각나는 약간 그런 느낌? 오케이, 일단 바로 자 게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이거 개사기야. 뭔가 트랩과는 조금 다른 의미로 애들이 날 공격 안 해 진짜. 와우, 개사기입니다 진짜로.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말씀하시길 스카이워즈에서 침대를 까는 행동은 약간 어그로 끄는 행동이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이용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만든 컨텐츠인데 반응 너무 좋아. 어우, 완전 좋아. 대박 좋아. 일단 철칼로 바꾸고 갑바는 혹시 모르니까 좀 껴두도록 할게요. 그 다음 빠르게 준비해야지. 누가 오진 않겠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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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진 않겠지. 준비 거의 완료됐어요. 일단 이 맵에는 또 그게 없기 때문에, 작업대가 없기 때문에 작업대 바로 만들어주시고 침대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침대 아따 삐역 해주고 그 다음 여기서 표지판까지 뿅 됐다. 자, 일단 템 세팅은 대충 완료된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서 자 바로 준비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4명 3명 남았죠. IM도 야, 쟤 뉴비 아니잖아. Don't break bed. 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란 말이야. 치지마. 갑바 벗을 거야. 하지마. 침대 뿅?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았어. 보자. 이 친구 치다 말죠? 치다 말죠 이거? Hi. 안녕? 반응하나요? 반응하나요? 이거 반응합니까 여러분들? 반응하죠. 와우, 대박. 이 친구 공격하다 멈추는 것 같았는데 역시 닉네임답게 꿀잼 친구. 야, 질겜러 대박. 마지막 남은 친구를 잡고 오겠죠. 역시 IM눕 친구. 야, 이 친구 닉네임 좋다. Cool name 이라고 칭찬해주면 아마 이 친구가 죽어주지 않을까 느낌이. <clears throat> 아까 이쁜이는 진짜 질겜러가 아닐 줄 알았는데 이 친구도 질겜러. 오나? 왔다. Hi? 안녕? 얘도 이쁜이 같은데 아닌가? 안녕? This is my bed. 이거 내 침대야. I love Bedwars. 나 베드워즈 너무 좋아해. 어? 안돼! 부수지마! Don't break! 안돼, 부수지마! 방금 이거 돌 들었는데 뭐지? 뭐야! <laughs> <laughs> 얘 뭐야? Good, cool. <laughs> 침대 보완해야지. 이렇게 침대 보완해야지. 침대 보완해야지. <laughs> 얘 개꿀잼이네 이 친구. <laughs> Good. We bed. We bed. 뭐야? 뭐야? 어? Real? Real? No! We are friend. 우린 친구잖아. 안돼, 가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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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지마. 가지마. 죽지마. 안돼, 죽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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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지마. 죽지마. 안돼. 너! 안돼, 내 친구. 친구야! 어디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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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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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Hit me. I'm sorry. My friend. 일단 얘는 친추 박자, 친추. 닉네임 좋다 이 친구. I am? 어? 잘못 보낸 거 아니지? 얘 맞지? 오! Wow, good! Sorry man. 점점. 미안해 친구. My friend! 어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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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모르고 죽여버렸어! 어떡해. 4kill하고 나한테 승리를 주다니 이 친구 대박이잖아. 여러분들 놀랍게도 두 번째 성공까지 해놓고 그 다음부터 계속 죽었습니다. 그래서 빡쳐가지고 네, 맞짱 한번 뜨고 갈게요 그냥. 네, 열받아서 안되겠네요 이거. 일단 이게 싸우는 건 첫 판인데 진짜로. 이거 어떡하지? 네, 대충 여기 막아주고 올라가가지고 자 대기하다가 자 오는 거 보고 여기 막아놓고 오는 거 쳐요. 응? 일로 오네? 아이고. 오케이, 잡고 그 다음 여기서 자 템 대충 껴주시고 바로 갑니다 중앙으로. 자 이거 황사 먹고 그 다음 오네 없지 맞지? 바로 가. 오, 손 꺼요. 자 빠르게 닌자 브릿지로 가주시고 그 다음 템 먼저 먹도록 할 건데, 아이고 템 좋고. 떨어져 임마, 떨어져, 떨어져 임마. 어? 어디 감히 나의 템을 탐내는지 이 녀석이 혼날라고. 자 템 파밍 해주시고 자 황산 계속 먹어주면서 그 다음 이 친구 활로 쏴서 맞춰 죽여줍니다. 이 친구 잘가. 오케이, 떨어뜨리고 자 견제하다가 자 템까지 먹어주면서 그 다음 모자 바꿔주시고. 뭐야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거야 이거? 오케이. 아 들어가고 지금 위에 있겠죠 맞죠? 없는데? 그럼 나 방금 황사 사운드 어디서 들은 거야 이거? 분명 들었는데 여러분들 이거 뭐죠? 내가 대체 뭘 들은 거지? 리얼? 호호 세상에. 근데 이러는 와중에 갑바 대박. 그 다음에 여기서 엔더 진주까지. 와우 화려하죠 템. 자, 그 다음에 이거 소환해주시고. 근데 블레이즈 사운드가 상당히 시끄럽네 생각보다. 누구 온다. 뭐야 얘. 아 뭐야 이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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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어. 야 정신없어. 와 나 죽을 뻔했네 이거. 리얼?
정신없어 진짜. 아, 얘 뭐야 이거. 죽을래? 죽을래 임마? 어디서 깝쳐. 야, 쟤 위에 쟤 뭐야 저거. 어? 아, 정신 사나워 진짜. 활 맞추고. 오케이, 떨구고. 아, 나 얘 뭐야. 자, 깜짝 놀랐네 얘 때문에. 일단 제가 이거 주위 사운드 시끄러워가지고 얘 오는 사운드를 못 들었거든요 여러분들. 자, 오죠? 쳐요. 죽어 임마. <laughs> 건방진 친구가. 어? 내가 한 번, 한 번 맞지 두 번 맞냐? 이거 뭐지? 칼 좋다 이거. 칼 낄까? 칼 껴 말어. 아, 고민되는데? <gasps> 아, 나 방금 왜 버렸지 그거? 바지? 사슬 바지가 금바지보다 더 좋거든요 이거. 내가 대체 왜 버린 걸까? <laughs> 괜히 버렸다 이거. 어? 아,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거 아까 그 템이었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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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친구 죽었어 임마. 어? 탁? 니 친구 죽었다. <laughs> 니 친구 죽었다. 야, 니 친구 죽었다. 야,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 어? 활 쏘게? 엥? 엥 뭐지? 못 맞추는데? 엥 뭐지? 엥 안 맞는데? 엥? 엥 뭐지? 엥 안 맞는데? 얘 뭐죠 여러분들? 얘 질겜러인가? 얘 질겜러예요 뭐예요? 엥? 안 맞는데? 뭐지? 안 맞는데? 안 맞아줄 건데? 엥 안 맞을 건데? 야구를 지렁 야구를 지렁. 어? 안 맞는데? <laughs> 안 맞는데? 엥 뭐지? 엥? 그 난 다 맞추는데 뭐지? <laughs> 야구를 지렁 야구를 지렁. 뭐하냐? 님 죽으실? 근데 얘 왜 갑바가 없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laughs> 안 갈 거야. 일단 싸우려는 그런 의지는 있어 보이는데 이거 뭐죠? 뭐지? 잠깐만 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야, 나 죽일 뻔했어. 나 죽일 뻔했어. 이거 뭐야? <laughs> 일단 이겼다는 거 와우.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은 뭐 이번 컨텐츠는요, 와, 진짜 개사기였어요. 예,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까지는 개사기였는데 그 이후로 너무 죽어가지고 화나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약간 싸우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와, 근데 일단은 두 번째 판이 legend of legend 진짜로. 야, 세상에요. 그 IM 눕이라는 친구가 와, 그렇게 꿀잼 친구일 줄이야. 약간 뭔가 닉네임에 눕 들어간 친구들은 전부 다 꿀잼 친구 같은 느낌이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면 정말 재밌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요? 한 번씩 해보세요. 나름 나쁜 경험은 아니었어 진짜로. <laughs> 나름 유쾌한 그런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